예, 안녕하세요. 영어를 가르치는 김성환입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 오늘은 제가 기출문제 대신에 여러분들에게 나올 법한 예상 문제를 좀 들고 왔거든요. 오늘도 한번 같이 저랑 한번 문제 어휘 플러스 논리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일단 해석부터 해보고 문장 구조 분석하고 어휘 정리해 드릴게요. 일단 해석부터 해보죠. According to the E U chief negotiator, 어, 유럽연합의 수석 협상가에 따르면 United Kingdom, 영국은 has chosen, 선택했다. To leave the European Union, 유럽연합을 떠나기로 선택했다. Blank the benefit and advantage held by member states. 회원국들에 의해서 주어지던 회원국들에게 주어지던 이점과 혜택을 blank하기로 하면서 유럽연합을 떠나기로 선택했대요. 일단 according to the E U chief, E U chief negotiator, 여기는 전치사구니까 제끼시고 이 문장의 주어는 the United Kingdom이 주어겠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has chosen이 뭐예요? 지금 동사죠. 그러면 영국은 선택했대요. 떠나기로, 유럽연합을 떠나기로 선택했다. 그런데 지금 blank부터 문장 끝나는 데까지 박스를 쳐놔보면 이 blank부터 문장 끝나는 데까지는 지금 뭐예요? 보기를 보니까 다 ing 형태잖아요. 그렇죠? ing 형태니까 우리는 ing 박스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면 ing 박스는 품사가 세 개다. 뭐뭐 명형부. 그렇죠? 이 세 가지의 형태인데 일단 이 blank 박스 자체는 명사 자리는 아니죠. 주목보 자리는 아니니까 명사는 아니고 그 다음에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 역할인가? 그것도 아니죠. 그럼 마지막 나머지 부사밖에 없네요. 그럼 우리는 부사, 이 ing 박스가 부사로 취급될 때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분사 구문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렇죠? 여기는 분사 구문이죠. 그러면 blank 박스 안에를 갖다가 좀 더 세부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held by member states를 다시 소괄호로 괄호 때려보면 이 held라는 건 지금 동사가 아니죠. 왜? 뒤에 목적어가 없으니까. 그럼 이 held라는 건 뭐예요? 품사가 피피 형태. 그래서 수식해주는 게 benefit and advantages를 수식해주는 피피 형태, 과거 분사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정답을 한번 찾아 나가 보죠. 영국이 어디를 떠나기로 했대요? 유럽 연합을 떠나기로 했대요. 그럼 유럽 연합을 떠난다라는 거는 우리가 회원국들에게 주어지는 이런 혜택들을 다 버린다라는 의미잖아요. 버리고 떠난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일, 이, 삼, 사 번 중에 이 혜택을 어떤 거, 혜택을 포기하다, 버리다라는 의미가 더 적합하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뭐로 가셔야 돼요? renouncing. 정답은 사 번으로 가셔야 돼요. 일단 그러면 잠깐 간략하게 화면 넘겨서 단어를 또 정리해 드릴 텐데 일, 이, 삼, 사 번 간략하게만 뜻 잠깐만 정리해 볼게요.
beseeching, beseech는 무슨 뜻이에요? 호소하다, 간청하다, 애원하다라는 뜻이니까 여기서 말이 안 되고요. inheriting에서 동사 inherit은 무슨 뜻이에요? 상속받다라는 뜻이잖아요. 물려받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말이 안 되죠. 그 다음에 삼 번 procuring. procure 자체는 얻다, 획득하다라는 의미니까 여기서도 말이 안 되고 정답은 뭐예요? renouncing에서 renounce가 뜻이 뭐예요? 버리다, 포기하다라는 뜻이니까 문맥상 봤을 때 유럽연합을 떠난다, 유럽연합을 떠난다라는 거는 회원국들에게 주어지던 이 혜택과 이점을 뭐 한다는 거예요? 포기하고 버린다라는 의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으로 가는 게 더 적합하죠. 그러면 우리 화면을 넘겨서 한번 단어 좀 정리해 볼게요. 일단 일 번 지금 다 ing 붙어 있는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다 동사 형태로 바꿔서 뜻을 알려드렸죠. 이거 이게 동사 형태죠. 이게 뜻이 뭐예요? 호소하다, 간청하다, 애원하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이거의 동의어 뭐 있어요? 쉬운 단어로는 어필이 있죠. 어필 있고 그 다음에 또 좀 더 난이도를 높여보면 implore, 그 다음에 entreat, 그 다음에 또 나올 법한 단어 supplicate, 간청하다, 호소하다, 애원하다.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solicit. 이런 단어들을 다 중요한 어휘들이죠. 그 다음에 inheriting 해서 동사 형태가 뭐예요? inherit이죠. 이거는 상속받다라는 뜻이에요. 상속받다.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좀 구별을 하셔야 돼요. 뜻을. 무슨 단어? bequeath라는 단어. 이거는 무슨 뜻이에요? 물려주다라는 뜻이에요. 물려주다. 그러니까 제가 이 두 개 단어를 왜 뜻을 구별해서 알려드리냐면 만약에 독해 속에서 일치 불일치 문제가 나왔을 때 단어를 본문 속인 inherit이 나왔는데 보기 속의 단어를 bequeath로 교묘하게 바꿔서 낼 수가 있다. 그러면 당연히 글의 내용과는 일치하지 않는 게 되겠죠. 선택지가. 그러니까 이 두 개 단어 뜻을 좀 구별하셔서 외워주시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procuring, 이 동사 형태가 뭐죠? procure 이 단어죠. 이거는 뜻이 뭐예요? 획득하다, 얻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동의어로는 뭐 있어요? obtain 혹은 acquire 이런 단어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정답이 됐던 renouncing 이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들 이 동사 형태가 뭐예요? renounce죠. 이거는 무슨 뜻? 버리다 혹은 포기하다 이런 뜻인데 우리 여기서 이제 동의어 dis 삼총사를 좀 알아볼게요. disavow, disclaim, Disown. 이 dis 붙은 삼총사, 이 dis의 어원 자체가 무슨 뜻이냐면 away의 의미예요. away. 그러니까 나한테서 뭔가 멀어지고 떨어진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away가 dis의 어원이라고. 그러면 avow는 선언하다라는, 선서하다, 맹세하다, 선언하다라는 뜻인데 여기서 선언했던 거를 멀어지게 해요. 그러니까 뭐예요? 그 선서 맹세했던 거를 버린다라는 의미가 된다고. 그래서 클레임은 주장하는 건데 내 거라고 주장했던 거를 멀리 떨어뜨려 버려요. 그 다음에 내가 소유했던 것도 자체로 away, 멀리 떨어뜨려 버린다고. 그러니까 다 버리다, 포기하다라는 의미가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또 중요한 단어 뭐 있죠? abandon. 이거는 굉장히 많이 나오죠? abandon. 그 다음에 좀 더 난이도를 높이면 forsake 이런 단어. 그 다음에 철회하다, 버리다, waive. 이 단어까지도 좀 외워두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알아두셔야 될 게 forgo라는 단어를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forgo라는 거는 뭐예요? 마찬가지로 renounce의 동의어, 버리다, 포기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 forgo에는 두 번째 뜻이 있는데 두 번째 뜻은 무슨 뜻이에요? do without의 의미가 있어요. 굉장히 주의하셔야 돼요. do without이라는 뜻은 뭐뭐 없이 지내다라는 뜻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 forgo라는 어, 의미를 외웠다면 여러분들이 또 혼동될 법한 어휘 forge 이런 단어를 또 외우셔야 돼요. 이 forge라는 거는 지금 forgo는 끝에 스펠링이 O로 끝나고 forge는 스펠링이 끝에 E로 끝나요. 이 forge라는 뜻은 뭐냐면 counterfeit. 무슨 뜻? 위조하다라는 뜻이죠. 다시 한 번 더 사 번 단어 다시 한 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 renounce는 버리다, 포기하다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동의어로는 disavow, disclaim, disown, abandon, forsake, waive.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뭐 forgo라는 단어가 있다고. 그런데 이 forgo라는 거에 두 번째 뜻은 do without에서 뭐뭐 없이 지내다라는 뜻이 있고 forgo를 외우셨다면 여러분들이 혼동될 법한 어휘 forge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구별을 하셔야 돼요. 이 forge라는 건 뜻이 뭐다? counterfeit, 위조하다라는 뜻이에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께 논리 문제를 통해서 논리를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그 다음에 어휘까지 덤으로 알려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제가 알려드리는 어휘는 노트에 옮겨 적으셔서 꼭 좀 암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